말씀은 누가복음 22장 47절부터 62절 말씀을 통해서 눈맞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먼저 사랑하고 먼저 베풉시다. 먼저 사랑하고 먼저 베풉시다. 네, 여전히 어색하지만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가정에서 따로 떨어져서 예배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 하신 말씀과 같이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 드림에 있어서도 최대한 하나님께 집중하시고 또 예배에 집중하셔서 함께 은혜의 예배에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 부인하는 바로 그 말씀의 본문이 바로 누가복음 22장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 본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가 안타깝게도 그리고 어리석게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었던 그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와 그리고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의 시선을 통해 예수님의 시선에 닿기까지 말씀을 함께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베드로라는 인물에 집중하여서 오늘 말씀에 한번 집중하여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대 땅이라는 곳은 상당히 황량했고 그리고 어려운 시기 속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유대 땅에 태어나셔서 유대 땅에서 활동하시고 그리고 베드로라는 인물들과 12 제자들과 함께 활동하신 유대 땅, 이스라엘 땅은 그야말로 어렵고 힘든 땅이었습니다. 실업 문제도 심각하였고 그리고 그 땅에서는 먹고 사는 것, 한 끼 먹는 것조차 힘든 희망이 없고 절망만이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런 땅에 한 청년이 나타나 이런 선포를 했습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리고 그 청년은 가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났으며 그리고 그 청년이 가는 곳마다 새로운 말씀들이 선포되었습니다. 그 말씀들은 갈릴리에서 어부 생활을 하고 있었던 베드로의 귀에까지 들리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도 반신반의했을 겁니다. 한 청년이, 나사렛의 한 청년이 여러 기적들을 선포하고 있으며 희망 없고 그리고 절망만 있는 땅에 소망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베드로의 귀에 들렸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 귀에 그런 말씀에 귀 기울이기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한 끼 먹고 사는 것도 어려운 터라 그러한 말씀들이 희망적이지 않았고 그러한 말씀들에 따라다닐 여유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유대 땅은 절망만이 있었고 그만큼 어려웠던 시기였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시대에 처했었던 시국과 마찬가지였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제에 협력해서 살았었던 사람들, 마치 성경 속에서 세리들과 같이 삭개오와 같은 자들은 그래도 넉넉히 살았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신앙을 지키고 그리고 그러한 협력을 하지 않는 사람들, 서민들은 매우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저 먹고 사는 것이 감사할 따름인 시대 속에 베드로와 예수의 삶을 우리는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렇게 어려웠었던 베드로에게 예수의 소문은 들렸을 것이며, 그러나 그 들린 소문에 예수를 따라 나서기까지는 매우 어려웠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정 보살피는 것도 넉넉지 않았을 것이며 먹고 사는 것조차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에 그 소문만 자자했었던 예수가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부로서 평생을 살아왔던 자신에게 이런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거였습니다. 베드로는 반신반의했을 것입니다. 내가 그래도 전문가이고 내가 그래도 꽤 어부 생활 오래 했었던 사람인데 저 사람이 나에게 어부의 노하우를 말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반신반의했지만 꽤 들렸던 소문도 들었을 터라, 그리고 어차피 해봐야 본전이라고 생각해서 나아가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베드로는 놀랬을 것이며 인생을 바꾼, 그리고 예수에게 올인한 사건이 바로 그 장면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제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유대 땅을 이제 희망과 소망으로 펼쳐질 그 예수 따르기를 작정하게 됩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먹고 사는 것이 이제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에 의해서 혁명되어질 유대 땅, 그리고 예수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펼쳐질 소망이 그에게 있을 거라 그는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를 따라 이제 그 길 한 걸음 한 걸음을 걷게 됩니다. 그런 베드로의 눈에 비친 것은 예수의 기적들이었으며 만나는 것마다 치료되었으며 눈먼 자가 눈을 떴으며 앉은 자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기적들을 볼 때마다 베드로는 확신에 차게 됩니다. 내가 저 예수를 위해서라면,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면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 생겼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열정이 그에게 마음 안에 가득 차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한 베드로의 열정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 보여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했을 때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 같은 베드로에게도 자신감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예배를 지키겠다라는 그 열정과 같이 베드로에게도 보이는 곳마다 펼쳐졌던 기적 때문에라도 그 마음 안에는 열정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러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따른다라는 아주 절대적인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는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정이 있었으며 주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확신이 있었으며 그 확신에 찬 고백을 남들 쭈뼛쭈뼛할 때 베드로는 강력한 목소리로, 가장 큰 목소리로 예수께 대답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장면 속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마가복음 8장 33절의 말씀에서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네 열정은 하나님의 일을 위한 열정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위한 열정이다 라고 지적하십니다. 저 같았으면 굉장히 화가 났을 것 같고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당신에 대한 고백도 정확했으며 당신 따르는 열심이 그 누구보다 열심히 있었던 베드로에게 너의 열정은 하나님의 열정이 아니라 너의 욕망이자 너의 열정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위한 열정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을 위한 꽤 열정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심도 있습니다. 베드로와 같은 고백 해낼 수 있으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심의 고백도 우리 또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에게 하셨던 말씀 우리는 잘 기억해 봐야 합니다. 베드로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말씀 듣는다면 아닙니다라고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헌금 드리는 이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이며, 우리가 주일 성수하는 이유 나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이며, 교회 봉사하는 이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고 우리는 자신 있게 우리 또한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그 장면이 넘어가고 베드로는 더욱더 열심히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가끔은 예수님의 말씀이 또 자신의 생각과는 다를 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누가 당신의 우편에 누가 당신의 좌편에 앉겠습니까? 묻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는 우편과 좌편이 중요한 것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의아했을 것입니다. 분명 당신이 이 땅에서 혁명을 일으킬 것이고 이 땅에 당신이 왕으로 앉을 것인데 왜 우편과 좌편에 내 자리가 확보되지 않는가? 그 자리를 확정되어서 나에게 칭찬하고 네가 그래도 국무총리는 돼야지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왜 애매하게 말씀하실까? 베드로는 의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확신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뒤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속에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22장 40절부터 46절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바로 앞절의 말씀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계신 분들도 우리 자막에 맞춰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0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방금 읽었었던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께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46절을 다시 한번 주목해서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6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자, 46절의 말씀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이 말씀은 바로 자신의 욕망에 지지 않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마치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을 예언하시고 그리고 그 시험에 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그러나 여전히 깨닫지 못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누가복음 22장 55절부터 56절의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 말씀을 읽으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측근인 베드로를 사람들이 드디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신문 당하실 때 사람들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그러자 베드로가 말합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이렇게 두 번 더 연거푸 베드로를 알아본 자들에게 베드로는 강력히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심이 있었으며 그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시험에 지고 이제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연거푸 세 번 부인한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누구보다도 가까이 있었으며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예수님을 따랐던 자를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에 이렇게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혹시 성경책에 있다면 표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어느 거리에서 예수님을 따라갔다고요? 멀찍이 따라가더라는 겁니다. 아마 예수님 만나고 지금까지 중엔 가장 멀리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고 이곳에 장막치고 함께 살아갑시다 라고 말할 정도로 예수와 가까이 있고 싶었으며 예수님이 기도하러 혼자 가실 때도 따라가고자 요청했던 분이 바로 베드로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신문당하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갈 때 멀찍이 따라가는 베드로의 장면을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장 멀찍이 떨어졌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만큼 예수와 거리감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가까이 앞서 베드로는 누구보다 칼을 들고 곁을 지켰던 자입니다. 그가 주님과 멀찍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오늘 본문 말씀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는 단순히 세 번 부인했다라는 사실만에 집중하였는데 지금까지의 열심히 베드로가 따라섰던 그 스토리, 그리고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 멀찍이 따라갔으며 베드로가 부인한 그 장면을 봤을 때 예수님의 마음 어땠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장면에만 주목했지 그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었던 가장 가까이 있었던 베드로가 이제 가장 멀찍이 떨어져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을 예수님은 모르셨을까요? 여러분들, 놀랍게도 누가복음 22장 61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바로 베드로가 부인하고 61절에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라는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때 베드로를 보고 계셨습니다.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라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바로 예수님은 신문당하고 베드로가 불을 쬐고 모닥불을 쬐고 있었 그 거리가 얼마만큼은 되는지 모르겠지만 신문당하고 계셨던 예수님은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보고 계셨고 그 이야기를 혹시 듣고 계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예언했었던 장면을 이미 알고 계셨고 그에게 시험에 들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혹여나 내 제자는 이겨내지 않을까? 그가 그렇게 행할 것은 나는 알지만 내심 예수님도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모닥불 쬐고 있었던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할까? 그에게 시선을 고정하여 베드로를 보고 계셨던 겁니다. 약간의 기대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자신이 예언한 것 이루어질 것이라 확신했겠지만 작은 일말의 희망 가졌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칼을 뽑아 예수를 지키려고 했었던 자이며 그물을 버려두고 배도 버려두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을 쫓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죽음을 예고했을 때 베드로는 강력히 부인하며 당신을 주께 내버려두지 않겠다라고 강력히 부인하며 가장 가까이 당신의 우편에 서고자 했었던 자가 바로 베드로였기 때문에 당신의 수제자가 그 부인하는 장면을 보면서 약간의 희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가장 상처받는 자리에서 베드로 자신의 수제자가 자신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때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라는 장면을 누가는 기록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 한번 생각해보고 상상해봅시다. 예수님이 만약에 그 장면을 보셨다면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인하는 장면을 봤다면 그 눈빛이 어땠을까요? 저 같았으면 내 이놈이 바로 나왔을 것 같습니다. 분노의 눈빛으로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 눈빛은 정말 배신당한 그 눈빛을 바라보며 상처받은 눈빛으로 베드로를 바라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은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참 재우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재우고 정말 아이들이 깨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발 뒤꿈치를 들고 까치발을 들고 조심조심 걷는 것, 그 장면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들도 쌍둥이 되다 보니까 한 명이 깨면 한 명이 같이 깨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둘이 동시에 재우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정말 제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던 시선을 경험한 적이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금요철야 예배를 드리면 늦게 집에 가지 않습니까? 그럼 아이들이 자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게 제 아내가 아이를 재웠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금요철야 끝나면 꼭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조심히 과자 봉지를 뜯는데 그 과자 봉지 뜯는 소리에 두 아이가 깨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제 아내의 눈빛이 어땠을까요? 그 눈빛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와이프분들은 잘 알 겁니다. 아이 어렵게 재웠는데 남편 때문에 아이가 깼을 때 어떤 눈빛을 여러분들 발사하시고 발산하십니까? 그 눈빛 생각해 보면 알지 않겠습니까? 원망의 눈빛. 너 때문에 라는 원망의 눈빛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도 그런 눈빛으로 베드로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번 예수님이 어떤 눈빛으로 베드로를 봤을까라는 것에 상상력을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제가 놀라운 사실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여기서 보다라는 헬라어가 엠블레포라는 헬라어가 쓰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엔 이 헬라어가 두 번 쓰입니다.
이 두 번 쓰인 본문을 찾아보니까 두 인물에게 예수님이 시선을 집중하실 때 이 눈빛의 단어를 쓰십니다. 첫 번째 인물은 누가복음 18장 23절부터 24절의 말씀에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여기서 24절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 단어가 바로 엠블레포라는 헬라어가 쓰인 단어입니다. 이 장면 여러분들 잘 아시죠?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영생의 방법을 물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뻐서 그에게 영생의 방법을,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조곤조곤 그에게 말씀하신 장면이 바로 오늘 누가복음 18장의 말씀입니다. 그때 그 부자 청년이 그 계명 중에 이제 내 재물을 이웃에게 나눠주라는 말씀을 듣고 23절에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에 심히 근심하여서 예수 따르지 못하고 그가 예수를 다른 길로 가는 장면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 부자를 보시다라는 장면이 바로 이 단어가 쓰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자를 어떻게 보셨겠습니까? 긍휼과 안타까운 눈빛 아니겠습니까? 또 그리고 한 인물에게 이 눈빛의 말씀이 쓰입니다. 누가복음 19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여기서 보다가 바로 엠블레포 똑같은 단어가 씁니다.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바로 삭개오를 보실 때 이 보시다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가 예수님을 보고자 삭개오가 올라갔을 때 그 삭개오를, 나무 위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를 보시다, 그 바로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그 삭개오를 어떤 눈빛으로 보셨겠습니까? 예수님 한번 보고자 나무 위에 올라갔던 삭개오입니다. 유대 땅에서 변절자라 이름 듣고 그리고 그 재물을 쌓아 다른 사람들 것을 착취한다라는 원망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던 그러한 눈빛만 보고 있었던 삭개오였습니다. 그 삭개오가 소문이 자자했던 예수 한번 보고자 나무 위에 올라가 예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삭개오를 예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변절자였던 로마 당국의 협조자였던 그 삭개오를 예수님은 보십니다. 그 보셨을 때 눈빛이 어땠겠습니까?
제 상상으로 생각해 보면 참 기특했을 것 같고, 그리고 그가 그곳에 올라가 예수님 보고자 했었던 그 삭개오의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참 흐뭇했고 또 그에게 긍휼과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누가복음에 두 번의 단어가 쓰인 인물들, 그를 보시다, 삭개오를 보시고 큰 부자를 보셨던 그 눈빛 모두가 긍휼함과 안타까운 눈빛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 바로 베드로가 자신을 부인했을 때 예수님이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다라는 예수님의 눈빛은 어쩌면 원망의 눈빛이 아니라 그를 향한 긍휼과 안타까운 눈빛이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은 정확하게 예수님의 눈빛이 어떤 것이었을까는 모릅니다. 하지만 누가는 분명히 우리에게 힌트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단어를 같은 곳에 사용함을 통해서 삭개오를 보셨던 눈빛, 그리고 예수님 따르고자 예수님께 질문했던 그 큰 부자를 향했었던 안타까웠던 그 눈빛, 그 눈빛과 같은 단어가 베드로에게 쓰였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부인했고 그리고 자신을 버려 자신을 들릴 만큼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인했었던 베드로를 바라보셨던 눈빛은 그를 원망하거나 그를 저주하거나 그에게 배신의 감정을 담긴 눈빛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를 바라보는 눈빛이 긍휼과 안타까운 눈빛으로 베드로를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그 눈빛이 그를 원망하는 눈빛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 깨달음을 주게 됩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베드로가 이젠 가장 멀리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모닥불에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고 그 부인한 베드로를 예수님이 원망의 눈빛이 아닌 긍휼의 눈빛을 바라봤던 그 시선이 바로 베드로와의 눈맞춤이었으며, 베드로는 예수님의 원망의 눈빛이 아니라 그래도 자신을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예수의 모습 때문에 모닥불에서 가장 멀리 떨어졌었던 베드로는 이제 다시 한번 예수 곁으로 갈 수 있었던, 그리고 다시 한번 베드로는 변화될 수 있었던 희망과 그리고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님의 이 시선을 우리는 닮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 안에 잘못된 사람들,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속도만큼 쫓아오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를 배신하거나 나에게 뒤통수 친 사람들에 대한 눈빛이 우리는 어떠해야겠습니까? 물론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선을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원망이 아니라 긍휼과 안타까운 눈빛으로 바라봤던 예수의 눈빛 때문에 베드로는 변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제자로 다시 한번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용서의 눈빛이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잘못한 이들에게 우리는 용서의 눈빛을 통해서, 따뜻한 눈빛을 통해서 우리는 그가 변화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한 눈빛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바라보셨던 시선으로 우리는 세상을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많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세상을 향한 그 눈빛이 세상을 원망하거나 세상을 향하여 저주하거나 세상을 향하여 공격하는 눈빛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따뜻하고 세상을 향한 우리의 긍휼과 안타까운 눈빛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드리시는 우리 가정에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부모에게 잘못했을 때 우리는 원망과 우리 아이들을 향한 분노의 눈빛으로 때론 쳐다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분노의 눈빛으로는 아이들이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눈빛과 예수님의 시선을 닮은 우리 부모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는 그 눈 마주침을 통해 예수와 다시 한번 가장 가까이 서게 됩니다. 우리는 욕망의 삶을 사느라 멀리 떨어져 걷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베드로와 같이 가장 자신 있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신 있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사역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우리는 예수님 위해서라면 칼도 뽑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어쩌면 모닥불 곁에 앉아있는 베드로와 같이 멀리같이 떨어져 베드로가 걷고 있는 그 거리만큼이나 예수와 거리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예수님의 우편에 예수님의 좌편에 앉고자 그 욕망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는 우리의 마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마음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모닥불 곁에서 베드로의 세 번의 부인의 장면을 보셨던 예수님의 긍휼의 눈빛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욕망 때문에 자신 있게 외쳤던 베드로와 같이 우리도 자신 있다 말하지만 우리의 욕망 때문에 일하는 우리의 모습, 언제든지 모닥불 곁에서 예수님과 멀리감치 거리감 있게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 여러분들, 우리는 부인하겠지만 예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눈빛은 사랑과 긍휼과 안타까움의 눈빛입니다. 여러분들, 모닥불 곁에 계시지 마시고 멀리감치 떨어져 예수와 멀리 계지 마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용서의 눈빛과 안타까운 시선을 다시 한번 눈 마주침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 곁으로 그리고 주님과 가까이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자신 있다 고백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욕망 때문에 우리의 욕망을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 어쩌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을 하늘에 관철시키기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버릇 고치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아셨던 것처럼 우리가 언제든지 예수 부인할 것을 예수님은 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자신할 것 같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부인하진 않습니다 라고 하지만 우리도 어느새 모닥불 곁에 앉아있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 자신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곳에 있는 그 모닥불 곁에 있는 우리의 멀리감치 떨어져 있는 그 거리감 가운데 예수의 시선은 우리를 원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과 안타까운 눈빛으로 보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눈마주침이 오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눈 가운데, 시선 가운데 예수님께 고정하는 그러한 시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을 부인한다고, 그리고 신앙생활들 여의치 않았다라고, 그리고 멀리감치 예수님 따르기를 내가 합리적으로, 내가 그리고 합리화시킴으로 예수 계명 따르게 소홀히 했다고 해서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원망하시지 않습니다. 다 알고 계시나 원망하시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눈빛 때문에 우린 다시 한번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에게 그러한 눈빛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혹시 같이 예배드리고 계신 분 있으면, 혹시 실수하는 지체들이 있으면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내 남편과 내 아내가 실수하는 일이 있더라도 따뜻한 눈빛의 예수 그리스도의 눈빛을 통해 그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실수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실수하는 자들이 있더라도 예수님의 따뜻한 눈빛을 통해 변화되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폭력의 눈빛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긍휼의 눈빛을 통해 여러분들의 자녀가 변화될 것이며, 그리고 우리 또한 예수 곁에 갈 수 있는 희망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양하며 예수님께 시선이 머무르는 그러한 시간, 그리고 우리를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